저는 그 정치학 베이스로 통일 문제를 다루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단과 조총련의 분단과 대립 이런 문제를 조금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공부는 조금 했는데 다른 여러 선생님들 쫓아다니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어떤 한 분이 너 공부 좀 열심히 똑바로 하지 그렇게 되겠냐고 막 야단을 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지금 20 이사장님이신데, 그래가지고 박사 후에는 일본 오사카 가가지고 쭈라시에서 1년 지내면서 어르신들 말씀 듣고 뭐 그렇게 공부도 했고, 개인적으로는 제 모친이 쭈라시 이조매 출신이십니다. 그래서 태어나셔서 해방돼서 오셨기 때문에 재일동포 사회에 대한 궁금증은 분명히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이제 통일 문제를 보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저희 학교에서는 그 4학기에 한 번씩 재외동포 강좌를 개설했다가 이번 학기부터는 매 학기 재외동포 사회 이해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지는 않지만 50명씩 1년에 100명, 이제 앞으로는 계속 이걸 강의를 하는데, 하는 중요한 이유는 앞으로 한국 사회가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 동포 사회의 중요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하고, 특히 일본, 미국, 중국, 러시아 4개국 플러스 또 다른 우리 동포 사회에 대한 이해, 왜 역사, 어떤 역사에서 이런 동포 사회가 만들어졌고 현황이 무엇이고 앞으로 어떤 과제가 있고 우리하고 앞으로 어떤 협력을 해나가면 좋을지를 이해한다면 그런 젊은이들이 앞으로 해외로 나갔을 때 많은 나라의 동포들하고 좀 더 빠른 시간 안에 이해를 하고 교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강좌를 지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정치학 베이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할 얘기는 좀 적어놓긴 했습니다만 앞에 좋은 얘기가 많아가지고 다른 얘기 먼저 잠깐 드리면, 지금 국제 질서, 우리나라의 시국도 그렇습니다만 미국의 새 대통령이 당선되신 건 이제 다 아실 테고요. 그 트럼프라는 <laughs> 유명한 분이 당선이 됐습니다. 근데 미국은 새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미 국가정보국, 우리로 치면 국정원 비슷하겠죠. 정보국에서 모든 정보기관의 정보를 취합해서 미국에 한 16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는 CIA, FBI뿐만 아니라 뭐 육해공 정보기관 등등등. 그래서 16개 정보기관의 정보를 취합해서 특별위원회를 꾸려가지고 분석을 한 다음에 새롭게 당선된 대통령한테 보고서를 줍니다. 그게 제목이 글로벌 트렌즈입니다. 이 건물도 글로벌 센터인데, Global Trends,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받으신 게 Global Trends 2040, 전에 트럼프가 받았던 게 2035, 그다음에 올해 12월이나 내년 바로 다음 달 1월 달에 아마 트럼프한테 갈 겁니다. 그게 Global Trends 2045가 될 겁니다.
대통령 임기는 4년인데 이게 당선됐을 때 아니면 취임했을 때 이렇게 엇갈려가면서 5년 텀으로 이렇게 보고서를 내는데, 지난 최근 두 번의 보고서를 보면은 아시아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아시아 얘기할 때 트럼프가 8년 전에 받았던 보고서에 보면은 아시아의 6국에 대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건 미국 백악관이 새 대통령이 관심 깊게 봐야 될 국가라는 얘기겠죠. 근데 거기에 제일 먼저 나오는 나라가 어딘지 아시겠죠? 그렇죠? 아시아 그러면 중국 문제가 제일 미국한테는 크죠. 그 다음은 어디겠습니까? 일본. 그 다음은 한국이라고, 아니 한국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김인탁 교수님은 인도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인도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한국 좀 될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아니면 대만, 싱가포르? 아닙니다. 네 번째는 인도네시아입니다. 그럼 다섯 번째는 필리핀, 여섯 번째는 베트남, 그 다음은 없습니다. 미 백악관에서 봤을 때는 미 백악관이 봐야 될 것은 아시아의 국가 중에 6개만 관심 가져라라는 얘기예요. 한국 얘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거의 없어요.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그 다음에 바이든 대통령이 받아본 보고서는 형식이 조금 다른데, 이건 아시아 이렇게 지역별로 나눈 게 아니라 최강대국 G2하고 그 다음에 강대국 6개인가 5개하고 나머지 강대국이 될 12개 나라를 얘기를 하는데, 5개 나라는 뭐 영국, 뭐 일본, 그 다음에 EU, 그 다음에 잠재적인 인도와 러시아 이렇게 들어가고, 나머지 국가들 보면은 아시아에서 들어간 나라는 베트남은 요번에는 안 들어갔고 인도네시아하고 뭐 이란, 뭐 이런 정도가 들어갑니다. 아예 없어요. 한국은 4년 전 보고서에 보면 딱 어디에 나오냐면 지난 20년간 가계부채가 가장 증가한 나라 1위, 거기에 나옵니다. 다행인 거는 20년 동안 시급이 가장 많이 오른 나라 중에 1위로 나옵니다. 그거는 좀 긍정적이긴 하죠. 그 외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한국은 세계 주요 국가들이 볼 때 앞으로 5년, 10년, 이 글로벌 트렌드는 20년을 내다보는 건데 20년 후에 관심 가질 만한 대상에서는 벗어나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모든 기업 CEO들이 다 얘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 사회가 앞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블럭을 만드느냐, 경제 블럭을 만드느냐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세계는 세 개 블럭이 돌아가잖아요. 미국이라는 블럭하고 그다음에 중국이라는 블럭, 그다음에 EU 27개 나라, 이 블럭이 돌아가고 있는데 GDP 생산량이 미국이 한 30 trillion 달러, 30조 달러, 그다음에 중국이 한 25 trillion 달러, 요즘 약간 내려가긴 했죠. 그다음에 EU가 15 trillion 달러, 요것만 돌아가는 거고, 나머지는 그나마 일본이, 옆에 있는 일본이 한 5 trillion 달러 정도 좀 안 되고 우리가 2 trillion 달러가 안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상태로 우리가 세계에서 살아나가려면 강력한 이 경제 블록들이 기침만 해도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주변국 또는 어떻게 하면 많은 경제 규모를 우리가 키워나갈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 모든 대기업 CEO들이 공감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런 얘기 길게 드렸냐면, 저는 통일 문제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 다 아시죠? 물론 이름은 아 맞아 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지만 우리의 통일 방안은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인데, 그동안의 교재들을 보면은 남북한이 어떻게 하나가 되느냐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지만 정작 단어가 들어가 있는 민족이라는 말에 대해서는 별로 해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민족 공동체라는 것은 남북한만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해온 720만 재외동포들과 어떻게 협력적이고 유기적인 관계를 만드느냐. 이것이 바로 국경을 넘은 또 다른 경제 블록을 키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물론 경제만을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천박하게 왜 돈 얘기만 하냐 이렇게 얘기하실지 모르지만, 우선 경제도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사회문화협력, 또 서로에 대한 어떤 이해, 이런 것들이 기반이 돼야지만 그런 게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재외동포들 문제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 사회가 앞으로 숙명적으로 중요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우리 어떤 경제를 생각한다면, 우리 후손들을 생각한다면 그건 더더욱 중요한 문제가 돼야 되지 않냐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입관법 얘기를 보면서 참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 제가 이번에 강의하면서도 입관법에 대해서는 별로 강의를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왜냐하면 여러 나라를 하기도 하지만 관심을 많이 못 뒀는데 이번 기회에 좀 공부하는 계기가 되었고, 오늘 몇 분 말씀 들으면서 아, 이런 게 키포인트구나라는 것도 좀 느꼈고요. 그다음에 이공희 사장님께서 아까 북한 문제를 얘기하셨을 때 좀 깜짝 놀랐거든요. 아, 이게 이렇게 연결될 수도 있겠구나. 이따 좀 더 들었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우리 시국 상황을 보면은 엄청나게 의혹스러웠던 것들이 지금 사실로 확인되는 것들이 몇 개 있는데, 북한에다가 드론을 3번이나 <laughs> 보냈다는 게 확인이 됐어요. 북한의 최고인민회의가 열릴 때인데, 우리로 치면 국회죠. 지난 10월 달입니다. 국회 열릴 때는 전국의 대의원 660여 명이 전부 평양으로 몰립니다. 제일 중요한 인사들이 평양에 모여 있는데 거기에 드론을 보내서 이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10월 3일, 6일, 9일.
그리고 연평도에서 포격 훈련을 지난 9월과 10월에 무려 한 600발 정도를 포사격 훈련합니다. 6월 달까지 포함하면 한 900발 정도 되죠. 저도 9월, 10월은 정확히 몰랐는데 좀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10월 달에 북한의 김여정을 비롯한 북한의 지도부들이 엄청나게 격앙돼가지고 하지 않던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제가 김여정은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입이 거칠기로도 <laughs> 유명한데, 김여정이 뭐라 그러냐면 도발자들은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라까지 얘기가 나왔어요. 이런 문장은 북한에서는 잘 쓰지 않는 문장입니다. 일반적으로 북한은 조건문을 씁니다. 이렇게 한다면 이럴 수 있다라는 문장을 쓰지, 이건 거의 최후 통첩이거든요. 이게 10월 15일자인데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이제 강의 시간에도 얘기하고 그랬는데, 지난달 27일 날 김여정의 담화를 보면 굉장히 놀라운 변화가 있습니다. 한국 윤정부 행위에 대해서 규탄한다. 젠틀하죠. 완전 달라졌어요. 이건 누가 개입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거는 예를 들면 북한의 우방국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북한이 달라지긴 어렵거든요. 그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우리끼리의 추정은 미국이 적극적으로 개입했을 가능성이 높다. 북한을 달래야 되는 상황까지 갔었거든요, 이 당시에 거의. 그래서 그 이야기는 지금 트럼프 정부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 선거 과정에서 김정은하고 앞으로 대화도 할 것이고 같이 뭐 핵무기 많이 갖지 마라, 필요 없다, 그렇게 많이 같이 야구나 보자. 그래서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즈 경기라도 같이 보자, 이런 얘기도 했고, 또 실제 지난달에 이미 그 당선자 진영에서 움직인다는 얘기가 지금 보도가 됐잖아요. 근데 그렇게 된다면 향후에 북미 관계가 어떤 변화 가능성이 사실 높지는 않다고 보지만 분명히 있어 보이고, 그리고 저희가 분석하는 북한의 김정은, 김일성 김정일 주의를 기반으로 하는 김정은은 김일성 김정일 주의의 핵심이 인민대중 제일주의거든요. 인민대중 제일주의는 뭐냐면 인민에게 생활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놀이공원, 편의점, 식료품, 그다음에 공산품 이런 걸 주는 거고, 그다음에 비행장, 공군 비행장을 밀어가지고 거기 온실을 짓고 농민들 집을 지어주고, 그다음에 고위층들만 가던 휴양지 온천 휴양지를 싹 리모델링 해가지고 고위층은 못 오게 만들어버리고 인민 대중들이 이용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바꿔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김정은은 지금 미국과 한국하고는 등 돌려 있지만 자기들 인민대중 제일주의에 맞는 무엇인가 이 경제적 이익이든 뭐든 가능하다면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본다면 최근에 이런 흐름 들어보면은 내년 상반기에 어떤 그런 변화도 좀 예상해 볼 수도 있겠는데, 그런 것들이 아마 단기적으로 어렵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일본으로 하여금 어떤 법적인 조치를 취해야 되는 그런 배경이 될 수 있는 것인가? 이런 상상력을 오늘 갖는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그거는 굉장히 지금 상황에서 볼 때는 우리가 부정적으로도 볼 수 있고 뭐 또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들도 있고 저도 뭐 제안을 몇 가지 외교적인 제안을 이렇게 써놓게 됐습니다만 이걸 긍정적으로 어떻게 잘 유도해 나가는가 하는 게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이제 일본 의회는 통과됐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시행령을 수정하든 아니면 앞으로 법을 일본이 더 수정하게 만들든 우리가 좀 외교적으로 노력하는 게 분명히 필요하다. 첫 번째는 우리 정부가 그동안 얼마나 노력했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다시 한번 좀 되새겨보는 반성할 게 있으면 반성하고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도 오기 전에 외교부 홈페이지하고 재외동포청 홈페이지라든가 보도라든가 쭉 찾아봤는데 마땅히 그 참고가 될 만한 데이터는 별로 못 찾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국민들에게도 좀 알리고 또 그런 홍보도 하고 이런 것도 필요할 텐데 그런 국내적으로든 외교적으로든 좀 외교부가 더 노력해야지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은 누구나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아마 해당 국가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영주권이라든가 그 비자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호 관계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과 미국이라든가 여러 나라들이 일본 사람들의 영주 문제를 정해놓은 기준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일본이 좀 심하게 위반했을 경우에는 그 균형을 맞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해당 국가들 간에도 일본 정부하고의 노력을 위해 어떤 외교 그 소통을 위한 그런 연대가 좀 필요할 것 같고, 그다음에 국제 블록 차원에서도 노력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세안 국가라든가 G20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영주권 문제를 보편적인 가치 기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 이런 것들은 이제 해나가야 될 것이고, 뭐 다시 강조드립니다만 어떤 일이 있을 때는 이게 위기 요인도 될 수 있고 기회 요인도 될 수 있는데 어떻게 이걸 우리가 기회 요인으로 바꿀 것이냐는 문제는 중요할 것 같아요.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면서 이제 마무리하면, 최근에 북한하고 러시아하고 조약이 발효된 걸 아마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보신 분은 보셨을 텐데, 그래서 좀 우크라이나에 북한 군대가 파견돼 가지고 많이들 이제 걱정을 하죠. 북한이 국제 분쟁에 끼어들기까지 한다. 근데 지난달에 이제 광주에서 컨퍼런스가 있어서 러시아에 좀 알려진 교수님들도 몇 분 오셨는데, 과학 아카데미의 보론초프라든가 이런 분들 오셨을 때 같이 얘기를 나눠봤는데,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충분히 자기들도 이해한다. 그러나 긍정적으로 볼 측면도 있다라는 게 뭐냐면, 북한이 러시아의 동의 없이 마음대로 국가관계 변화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게 이번 조약의 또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원하는 대로 북한이 움직일 수도 있지만 러시아가 긍정적으로 움직일 때는 북한도 거기에 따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러시아가 오히려 북한을 관리 통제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조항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부정적인 측면을 우리가 주의해야 되지만 어떻게 이걸 긍정적인 에너지로 또는 방향으로 그렇게 돌려나갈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게 이제 우리들이 앞으로 해야 될 몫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세한 얘기는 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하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